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조립 speaking 시간입니다. 패턴과 구동사를 딱 붙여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를 이제 만들어 보는 시간인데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시죠. Are you guys ready? Let's go! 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저는 도저히 어떠한 추가적인 일도 맡을 수가 없어요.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먼저 구동사 먼저 살펴볼까요? 뭔가 일을 맡다. 어떤 일을 맡다. 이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구동사로. 기억하십니까? 바로 take on이라는 구동사가 있어요. take on. take는 뭔가 잡는 건데 잡아가지고 딱 어디 붙이는 거예요. take on. 그래서 어떤 사람을 고용하거나 어떤 일을 떠맡을 때 take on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추가적인 일 그러면은 extra work가 되겠죠. 추가적인 일. 근데 어떠한 추가적인 일도 그럼 어떠한 느낌 주려면은 any 정도 써주면 되겠죠. 뭐 어떠한 추가적인 일을 맡다라는 얘기인데 이 중요한 건 이제 저는 도저히 뭐뭐 할 수가 없다. 야, 이거 패턴 있어요. 기억나십니까? 난 도저히 뭐뭐 할 수 없다. I can't possibly 라는 패턴이 있어요. I can't possibly. 그럼 저는 도저히 뭐뭐 할 수가 없어요. 이거거든요. 자, 요거 한번 붙여볼까요? 그러면은 I can't possibly take on any extra work. 이렇게 하시면 나는 도저히 추가적인 일을 떠맡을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어. 일이 너무 많아요. 라는 거죠. 자, 이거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I can't possibly take on any extra work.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가보겠습니다. 어째서 그는 저에게 스트레스를 줄까요? 그렇죠. 도대체 뭐 때문에 왜 자꾸 나한테 스트레스 주는 거야? 꼭 이제 회사에서 보면 그런 분들이 있죠. 유독 나만 힘들게 하는 것 같아. 자, 스트레스, 누군가에게 스트레스를 준다. 자, 이 표현 구동사 뭐가 있을까요? 자, 저는 이 표현 추천드려봅니다. 우리도 이미 배웠어요. Put someone under stress라는 표현이 있어요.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put 놓는다. Someone, 누군가를 under stress. 스트레스 아래다가 놓는다. 그래서 와, 스트레스 막 짓눌리는 거죠. 누군가를 그 스트레스 아래다가 탁 놔버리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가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거니까 he put, 그가 놓는 거죠. he 누구를 put someone이니까 me죠. 그가 나를 put me under stress. 그러면 그가 나에게 스트레스 준다. 근데 예를 들어서 많은 스트레스를 준다. 그럼 여기다가 a lot of만 좀 넣어주면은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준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he put me under a lot of stress. 그래서 이제 어째서 이해가 안 돼. 어째서 그러는 거야? 요거 패턴 기억하십니까? 어째서 뭐뭐 하는 겁니까? 왜 도대체 어째서 그런 겁니까? How come 주어 동사 패턴이 있었어요. How come 주어 동사. 그러면은 도대체 어째서 누가 뭐뭐 하는 겁니까? 이거거든요. 자, 그럼 이거 붙여보면 how come 도대체 왜? He put me under a lot of stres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는 도대체 어째서 나에게 이 많은 스트레스를 주는 겁니까? 라는 거죠. 자, 한번 따라해볼까요? How come he put me under a lot of stress? 좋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그의 요청을 애초에 거절했어야 했어요. 그래서 뒤늦게 후회하는 거예요. 너무 착해가지고 누가 좀 해달라 그러면 아, 아니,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통 평소에 항상 이렇게 예스맨들 있잖아요. 항상 거절 못 하시는 분들 너무 또 거절을 못 하시면 이런 낭패를 봅니다. 그래서 아, 애초에 거절했었어야 됐는데. 자, 일단은 거절한다. 거절한다는 표현 뭐가 있을까요? 구동사로. 자, 거절하는 뭐가 있냐면 turn down이라는 구동사가 있어요. 돌려서 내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뭔가 거절한, 누군가의 청을 거절해 버리는 거거든요. 그의 요청을 거절하는 거니까 his 요청은 request가 되겠죠. 그래서 turn down his request. 그의 요청을 거절한다. 근데 나는 애초에 뭐뭐 했어야만 했다. 요거 패턴이 있거든요. 나는 애초부터 일단 아예 처음부터 뭐뭐 했어야 됐다. 일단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요거 뭐가 있냐면 I should have, should have pp 기억나십니까? should have pp? 뭐뭐 했었어야만 했다. 뭔가 이렇게 아쉬울 때, 뭔가 아쉬움 나올 때, 후회할 때 쓰는 표현이죠. should have plus pp. 이거는 이것만 쓰면은 뭐뭐 했었어야만 했다라는 얘기고, 여기다가 애초에라는 느낌을 줬는데 이 애초에가 뭐냐면요. In the first place. 요걸로 주면 애초에 나는 내가 뭐뭐 했어야만 했다. 요거가 되거든요. 자, 이걸 붙여보면은 I should have, 근데 여기다가 이제 거절했었어야 했다. 그러면은 turned down이죠. PP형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turned를 씁니다. turn down. 뭐를? 그의 요청을. His request. 그의 요청. 근데 언제? 애초에. In the first place. 그러면은 애초부터 내가 그의 요청을 거절했어야만 했었어요. 라는 거죠. 자, 이거 한번 따라해볼까요? 좀 길어요. I should have turned down his request in the first place. 좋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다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거 뭐였죠? 저는 도저히 어떠한 추가적인 일도 맡을 수가 없어요. 딱 바로 나와줘야 돼요. 3, 2, 1. 다시 한번. I can't possibly take on any extra work. 였죠? 자, 두 번째. 어째서 그런 저에게 스트레스 줄까요? 자, 이거 뭐였죠? 바로 나와야 돼요. 3, 2, 1. How come he put me under a lot of stress? 였죠? 자, 세 번째입니다. 그의 요청은 애초에 거절했어야 했어요. 자, 3, 2, 1. 여러분, I should have turned down his request in the first place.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